예, <clears throat> 최근 국민 법감정과 동떨어진 판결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정부의 코로나 방역활동을 방해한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에게 무죄가 선고됐고, 가습기 살균제 참사로 수많은 피해자를 만든 기업 임직원들에게 일 심에서 전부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판결, 이로 인해서 법원에 대한 불신의 벽은 나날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법부의 신뢰도는 주요 선진국 중에 최하위권입니다. 그래서 사법개혁이 시작됐고, 그러나 최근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면 이 사법개혁에 대한 부정평가가 오십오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진행되고 있는 사법개혁을 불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지난 사법농단 이후 우리 사법개혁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국민들 상식 혹은 법정서와 동떨어진 이런 판결에 대해서 법원 내부에서는 고민을 하고 있는지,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대안은 찾고 있는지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과거 법원개혁의 화두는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사법부 독립이었습니다. 독재 정권 시절 정권으로부터 불법 부당하게 재판권이 침해될 때 국민들이 일어나서 재판권 독립을 쟁취했습니다. 정치 권력으로 독립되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정작 사법 불신은 더 쌓여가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의 숙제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정치 권력으로부터 독립을 넘어서서 편향된 여론으로부터 어떻게 독립할 것이냐, 법관 개인의 정치적 편향으로부터는 어떻게 독립할 것이냐, 전관예우나 제식구 감싸기 같은 관계로부터의 독립은 어떻게 할 것이냐. 육 년 연속 사십 퍼센트가 넘는 항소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재판에 승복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주요 선진국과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위험한 승복률입니다. 왜 대한민국 국민이 재판에 승복을 안 하는지, 그 원인이 뭐고 대안이 뭔지, 무죄 추정의 원칙, 불구속 수사의 원칙, 압수수색 등에서 영장주의, 헌법의 사법 원칙입니다. 이거 누가 지켜야 됩니까? 수사관들에게 지키라고 맡겨둘 수는 없습니다. 경찰과 검찰, 수사와 기소의 주체들에 대한 헌법적인 사법통제의 권한, 임무는 법원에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법원이 영장 자판기라는 오명 벗어던지고 이런 사법통제의 주체가 되고 있는지.
뭐, 이런 모든 쟁점들이 궁금한 쟁점들입니다. 헌법상 재판권은 법관에게 부여한 권한입니다. 그래서 이 재판 결과에 대한 책임 역시 오로지 법관과 법원이 져야 합니다. 철학적으로 인간은 완벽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똑똑한 법관, 양심적인 법관에게 맡기면 유무죄를, 진실을 밝힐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진실과 유무죄에 대한 판단은 철학적으로 불완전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진국에서 배심원제와 참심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 법관들이 똑똑하지 않고 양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 소수 법관만의 재판의 한계를 벗어나서 민주적 사법통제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이제 근본적인 고민이 시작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묵혀두고 있는 우리 사법행정위원회 출범 문제도 우리 국회와 법원이 함께 상의해서 빨리 결론을 내고 사법행정의 근본적인 일신을 기해야 될 것입니다. 아, 우리 민주당은 민주적 법원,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법원을 위해서 검찰개혁과 아울러 법원개혁에 대한 국민의 요구를 대표하는 데도 앞장서겠습니다. 이상입니다.